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회계원리의 김동수입니다. 자, 오늘 강의할 내용은요, 재무성과와 포괄손익계산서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는 19쪽이 되겠습니다. 재무성과. 여러분 재무성과라고 하는 것은요, 기업에서 영업활동 결과의 그 성적을 말합니다. 예, 영업활동 결과, 재무성과를 말한다. 영업활동 결과. 그러니까 기업에서 영업활동을 어떻게 했느냐, 장사를, 영업활동을 충실하게 해서 이익을 냈느냐, 영업활동이 불성실해가지고 손실이 발생했느냐, 뭐 이러한 것들을 영업성적이라고 합니다. 영업성적 결과. 영업활동을 해서 result, 어떠한 결과를 냈느냐, 결과적으로 영업활동 결과 이익이 생겼느냐, 아니면 손실이 생겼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는 재무성과다 이런 말을 씁니다. 그래서 재무성과와 포괄 손익계산서가 되겠는데요. 우리는 이 손익계산서를 약자로 IS라고 합니다. 이 IS라고 하는데, 이 손익계산서는요, 지난 시간에 재무상태표는 일정 시점의 재무상태지요. 그러나 이 손익계산서, 포괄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입니다. 일정 기간. 일정 기간의 소위 IS입니다. Income Statement입니다. Income IS인데 예를 들면은 2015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입니다. 일정 기간. 회계기간을 말하겠죠. 2015년 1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 벌어들인 수익, T자를 기점으로 해서 왼쪽은 차변인데 차변에는 비용이 들어갑니다. 좀 이따가 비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대변에는 뭐가 들어가느냐? 수익이 들어갑니다. 수익. 그러니까 1년 동안의 수익이 만약에 1,000원이 발생했다. 그리고 1년 동안의 비용이 900원이 발생했다면, 그러니까 수익은 이만큼 발생했습니다. 수익은 이만큼 발생했고 비용은 이만큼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수익이 많습니까? 비용이 많습니까? 그렇죠. 수익이 많죠. 대차 평균의 원리에 의해서 차변합계, 대변합계 모두 1,000원이 되겠는데, 이렇게 수익이 1,000원이고 비용이 900원이면 100원만큼 이익 생겼습니다. 이걸 뭐라고 하느냐? 당해년도에 발생한 당기. 당기라고 하는 건 2015년 1월 1일부터 당해년도를 당기라고 하지요. 당해년도에 순이익이 생겼다. 당기 순이익 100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당기 순이익 100원이 발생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등식이 <laughs> 나오는데 총 비용에다가 순이익을 더하게 되면 총수익입니다. 이건 이제 순손익이라고 하는데 이건 다음 파트에서 공부하기로 하고요. 자, 포괄손익계산서 차변에는 뭐가 들어간다? 비용. 대변에는 뭐가 들어간다? 수익. 비용보다 뭐가 많아요? 수익이 더 많아요. 얼마가? 수익이 100원이 더 많은 걸 뭐라고 한다? 당기 순이익이 된다. 반대로 여기 일정 기간에 IS입니다. 2015년 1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 차변에는 뭐가 들어가느냐? 비용이 들어갔어요. 비용이 반대로 1,000원이 들어가고 반대로 수익이 800원이 발생했습니다. 자, 1년 동안에 비용이 1,000원이 발생했고 1년 동안에 수익이 벌어들인 돈이 800원이라면 200원만큼이 손실 생겼네요. 이걸 뭐라고 한다? 당해년도에 발생한 당기 순손실 이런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수익이 많으면 당기 순이익을 말하고 반대로 비용이 크면 반대로 당기 순손실 해가지고 차변합계 1,000원, 대변합계 이렇게 1,000원이 되겠는데요. 결과적으로 재무성과라고 하는 것은 기업에서 일정 기간 동안 영업활동 결과 얼마만큼 이익이 생겼느냐, 얼마만큼 손실이 생겼는가를 나타내는 것을 우리는 재무성과다. 이제 과거에는 영업성적 이런 말 썼거든요. 영업에서 어떠한 성적이 나타나느냐, 이것을 우리는 재무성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포괄손익계산서 차변에는 비용이 들어가고 대변에는 수익이 들어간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른쪽 20쪽 보시게 되면 수익과 비용이 나오는데 그런 수익과 비용에 대해서 차이점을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지금 대변에는 수익이 들어가는데 이 수익과 비용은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는 거죠. 수익이라고 하는 것은 영업활동 결과 자본의 증가를 가져오는 요인입니다. 자본의 증가. 자본의 증가를 가져오는 요인이라니까요. 여러분, 자본이 증가되는 거 좋은 건가요? 기업에서 수익의 정의입니다. 영업활동 결과 자본의 증가를 가져오는 요인. 여러분, 자본이 증가되려면 자산과 부채의 변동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자본의 증가를 가져오려면 딱 두 가지 요인이 있어야 돼요. 자산이 증가돼야 되는 겁니다.
자산이 증가되는 요인. 자산이 증가된다는 거지요. 여러분, 자산이 증가되는 거 좋은 건가요? 현금, 예금, 상품, 비품, 건물, 토지, 차량 운반구. 자산이 증가되는 건 기업에서 자산이 증가되는 건 좋은 현상입니다. 기업에서 자산이 증가되면 반드시 자본도 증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부채가 감소된다. 여러분, 부채가 감소되는 것도, 부채가 감소되는 거, 부채가 감소된다는 것은 빚이 줄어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좋은 건가요? 자, 암기하지 마시고 이해를 하세요. 자산이 증가되는 거 좋은 겁니까? 네. 부채가 감소되는 거, 빚이 줄어드는 거 좋은 건가요? 네. 이렇게 자산의 증가와 부채의 감소를 가져오는 요인, 결과적으로 바로 자본이 증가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T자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보실까요? 자, 재무상태표를 보겠는데요. 자산이 1,000원이었어요. 그리고 부채가 200원이었어요. 그러면 자본은 800원이죠. 자, 이렇게 해서 1,000원입니다. 그런데 자산과 부채에 변화가 없다면 당연히 자본에는 변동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산이 200원이 증가됐어요. 그러면 자산이 얼마 될까요? 1,200원이 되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자산이 증가되니까 자본이 얼마가 될까요? 부채는 변동이 없고 자본은 1,000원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산이 증가되면 결과적으로 자본이 증가가 되는 거지요. 이해가 되셨나요? 또 자산은 1,000원입니다. 자, 자산은 1,000원이고 부채가 200원이고 자본이 800원인데 만약에 부채가 100원으로 줄었다면 자본은 얼마가 될까요? 900원이 되겠죠. 부채가 감소되니까 자본은 증가가 된다는 거지요. 도표상에 나오지요. 자산이 증가되거나 부채가 감소되면 반드시 자본이 증가가 됩니다. 이러한 자본의 증가를 가져오는 요인을 수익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반대로 비용이라는 것은 자본의 감소를 가져오는 요인입니다.
자본의 감소. 그러면 자본의 감소를 가져오는 요인은 영업활동 결과 자본의 감소를 가져오는 요인은 비용인데 어떤 결과를 가져오느냐? 이 비용은 자산이 감소가 되는 겁니다. 자산의 감소가 되는 요인이다. 자산이 감소. 자산이 준다는 거지요. 기업에서 자산이 줄어요. 그러면 자본이 감소된다는 거지요. 또한 반대로 부채가 증가가 되는 거지요. 부채가 증가된다는 건 빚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자본은 감소되겠지요. 그래서 수익이라는 정의는 기업에서 영업활동, 그럼 여러분 일반적으로 그냥 느낌으로 좋은 거 아닙니까? 수익이라는 것은 기업에서 영업활동 결과 자본의 증가를 가져오는 요인이다. 비용이란 기업에서 영업활동 결과 자본의 감소를 가져오는 요인을 비용이라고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기 수익이라고 하는 정의가 나왔죠? 자산의 유입 또는 자산에 돈이 들어온 거 유입이나 증가, 부채의 감소에 따라서 자본의 증가를 초래하는 특정 회계기간 동안에 발생한 경제적 효익의 증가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수익의 분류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거기 수익의 분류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매출액. 여기서 매출액이라고 하는 것은 상기업에서 상품을 매출한 것, 제조기업에서 제품을 직접 제조해서 매출하는 것, 이런 것들이 매출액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상품 매출액, 제품 매출액. 여러분 상품하고 제품은 어떤 차이가 있었죠? 상품은 판매를 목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물건이 상품입니다. 예, 외부에서 상품을 사와가지고 외부에다가 팔았다. 상품. 제품이라고 하는 건 내가 제조기업 공장에서 직접 제품을 재료비와 노무비와 기타 경비를 투입해서 직접 제품을 직접 자가 생산 만들어서 제품을 매출했다. 이렇게 상품을 매출하거나 제품을 매출한 매출액은 수익이 되겠습니다. 수익이 된다. 네. 두 번째, 이 수익에는 뭐가 있느냐? 매출액이 아닌 기타 수익입니다. 거기 책에 나왔죠? 기타 수익. 나중에 이제 상품 매매업에서 그 매출액에서 불량품이 있다고 반품되었다. 환입.
매출한 상품 중에서 에누리를 해주었다. 매출 에누리. 또 뭐 매출 할인 이런 것들. 그래서 총 매출액에서 매출 환입과 매출 에누리와 매출 할인을 빼게 되면 순매출액이 나오는데 이건 나중에 상품 계정에서 매매업에서 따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재고자산에서 공부하기로 하고요. 자, 그래서 기타 수익에는 매출액이 아닌 기타 수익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하는 겁니다. 거기 대표적인 게 뭐 있을까요? 우리가 돈을 빌려주는 돈을 뭐라고 하지요? 대여금. 대여금에 대한 이자를 받았다. 이자 수익. 또 주식에 투자해가지고 주주가 회사로부터 배당금을 받았다. 배당금 수익. 건물을 빌려주고 집세를 받았다. 뭐라고 합니까? 임대료. 이런 말을 씁니다. 임대료. 여러분 뭐 기초회계 시간에도 수익을 수십 가지 공부했는데요. 끝에 무슨 무슨 이익이라는 거 있죠. 끝에 뭐 차이익, 뭐 유형자산, 토지라든가 비품 같은 것은 건물은 유형자산인데 유형자산을 처분하고 이익 생겼다. 유형자산 처분이익. 타인에게 갚아야 할 채무를 면제받았다. 채무 면제이익. 타인으로부터 자산을 무상으로 기증받았다. 자산 수증이익. 뭐 이런 끝에 이익자 들어가는 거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한번 써볼까요? 뭐 유형자산 처분이익, 기타 수익에 끝에 이익자 들어가는 거. 유형자산 처분이익. 특히 여기서 중요한 게 시험에 나온 거 소개할게요. 유형자산 처분이익 수익입니다. 기타 수익에 들어가죠. 또 자산수증이익, 채무면제이익, 사채상환이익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도 있어요. 요게 시험에 나왔어요. 자기주식 처분이익. 요 자기주식 처분이익이라고 하는 건 나중에 뒤에 가서 배우는데 이건 자본입니다. 자본. 여러분 자기주식은 자기 회사가 발행한 주식을 일반 대중들한테 발행한 주식을 다시 사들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회사가 발행한 주식을 다시 사들인 주식을 자기 주식을 자기 회사가 발행한 주식을 자기 주식이라고 하는데 그러한 자기 주식을 다시 사들인 주식을 외부한테 처분해서 생긴 이익이 바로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인데 이렇게 끝에 이익자 들어간다고 수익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자본인데요. 여러분 이런 거 배웠죠? 지난 시간에 자본잉여금이라고 들어봤나요?
자본잉여금은 이거 시험에 나왔어요. 기타 수익이 아닌 것. 정답은 자기주식 처분이익입니다. 이건 수익이 아니라 어디에 들어간다고요? 자본에 들어가는데 자본잉여금에 들어갑니다. 자본잉여금. 여러분 지난 시간 자본잉여금은 자본거래에서 발생하는 잉여금이라고 그랬죠? 회사가 주주들과 거래해서 발생하는 잉여금을 자본잉여금이라고 했는데 이 자기주식 처분이익은 자본으로서 자본잉여금에 들어간다. 요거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끝에 처분이익은 수익에 들어가는데 자기주식 처분이익은 기타 수익이 아니라 자본잉여금, 자본으로서 자본잉여금에 들어간다. 이런 것들이 시험 문제에 출제된 바 있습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기억하세요. 쓰세요, 여러분. 자기주식 처분이익은 기타 수익이 아니라 자본으로서 자본잉여금에 들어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기 수익의 종류 나왔죠? 상품, 제품을 판매하고 생기는 이익, 매출. 집세를 받았다, 임대료 수익. 이자를 받았다, 이자 수익. 수수료 받았다, 수수료 수익. 배당금 받았다, 배당금 수익. 차입이익, 유형자산 처분이익, 자산을 무상으로 기증받았다, 자산수증이익. 타인한테 갚아야 할, 채권자한테 갚아야 할 채무자가 채권자로부터 면제받아가지고 이익 생겼다, 채무 면제이익. 이런 것들이 수익의 종류가 되겠습니다. 자, 넘기시면 여러분 21쪽에 보시게 되면 비용이 나오죠. 바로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영업활동 결과 자본의 감소를 가져오는 요인을 말합니다. 영업활동 결과 자본의 감소를 가져오는 요인이다. 그러면 어떤 경우냐? 자산이 감소되는 것, 나쁜 거지요. 자산이 감소되는 건 나쁜 겁니다. 부채가 증가되는 것도 나쁜 겁니다. 이런 것들은 다 비용 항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기업에서 영업활동 결과 자본의 감소를 가져오는 요인을 말한다. 자산이 감소되거나 나쁜 거지요. 부채가 증가되는 거 나쁜 거지요. 빚이 자꾸 늘어나는 거. 그러니까 좋은 건 수익이고 <laughs> 나쁜 건 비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수익에서요, 매출액은 수익이라고 그랬죠. 여기에 상반되는 것은 매출 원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1,000원에 매출했다면 그 매출한 상품에 대한 사온 원가가 있을 거 아닙니까? 구입대금. 800원에 사왔다. 이게 바로 매출 상품에 대한 원가입니다. 소위 구입대금이죠. 상품 매입대금.
매입액. 800원 주고 사와가지고 매입액인데 1000원에 팔았다. 그게 바로 800원이 매출 상품에 대한 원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가 상품 매매업에서 뭐 여러 가지 뭐 돼지갈비집을 하던 뭐 상품 매매업입니다. 매매업, 물건을 파는 거지요. 그러면 매출액이 수익이라면 매출액에 대한 상응되는 비용이 뭐냐? 매출 원가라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수익과 비용의 대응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인과관계다, 이런 말씀. 인과관계. 인간관계가 아니라 인과관계입니다. 이걸 갖다가 수익과 매출액이라는 수익과 매출원가라는 비용을 대응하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직접 대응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직접 대응. 즉 원인이 있으면 뭐가 있나요? 결과가 있겠죠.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매출액이라는 수익과 매출원가라는 비용의 대응을 직접 대응, 수익과 비용의 대응을 직접 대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매출액이 없으면 매출원가도 발생하지 않겠죠. 그렇죠? 물건을 팔았을 때 그 매출액에 대한 원가가 발생하는 거지, 매출액이 없다면 원가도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매출액이 없으면 매출원가도 없지만, 매출액이 없다 하더라도, 매출원가가 없다 하더라도 그 상품 매매업을 유지하려면 종업원들에게 뭐가 나갑니까? 급료도 나가겠죠. 지금 수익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직원들 급여가 나가고 또 집세가 나가겠죠. 임차료가 나가겠죠. 또 그 기업의 상품을 PR하려면 광고 선전비가 나가겠죠. 또 거래처와의 접대비, 교재비, 접대비가 나가겠죠. 등. 수익은 발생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정상적인 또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지요. 이렇게 수익은 없지만 비용이 들어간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간접 대응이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수익이라는 매출액과 비용이라는 매출원가를 직접 대응이라고 하지만 매출원가도 없고 매출액도 없는 수익이 없는 그러한 비용이 발생했다면 이러한 대응은 간접 대응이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21쪽에 보시게 되면 비용의 분류가 나왔습니다. 매출원가, 직원들에게 근로의 대가로 지급하면 급여가 되겠고요. 직원들의 복리를 위해서 지급되는 것은 복리후생비, 토지, 건물, 부동산을 빌리고 지급되는 금액은 임차료가 되겠고요. 그리고 접대비, 광고 선전비, 그리고 교통요금, 출장비는 여비, 교통비, 전화요금, 인터넷, 우표대금, 엽서대금은 통신비, 수도요금, 전기요금, 가스요금은 수도광열비, 보험료를 지급했다, 화재보험료를 지급했다, 보험료, 돈 빌려온 걸 차입금이라고 하지요. 차입금에 대한 이자를 지급하면 이자 비용, 수수료, 용역을 제공받고 수수료를 지급했다, 수수료 비용, 영업과 무관하게 기부하는 금품, 물품 대금을 지급했다, 기부금이 되겠고요. 상품을 판매할 때 택배비, 운임이 들어갔다, 운반비가 되겠습니다. 금액이 적고 중요하지 않는 손실, 자질구레한 손실은 잡손실입니다. 자질구레한 손실은 잡손실이고, 사무용품을 구입했다. 사무용품을 구입했을 때 대량으로 구입해서 자산으로 처리하면 소모품이 되겠고, 소량으로 구입했을 때는 소모품 B라는 비용으로 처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자, 이런 걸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손익계산서가 있는데요. A라는 사람이 작성한 손익계산서, 포괄손익계산서입니다. B라는 사람이 작성한 손익계산서. 자, 여러분, 이 사람이 말이죠. 손익계산서를 작성했는데 1번 매출액. 매출액이, 상품 매출액이 1,000원입니다. 1,000원이고 매출에 대한 원가, 비용이죠. 매출 원가. 매출액은 수익이고 매출원가는 비용이죠. 매출원가가 700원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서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빼니까 세 번째 바로 매출총이익, 상품 매출이익이죠. 매출총이익이라고 합시다. 300원. 이제 계정 과목을 표시하면 이것을 상품 매출이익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네, 상품 매출이익. 그럼 원래 이제 공식으로 하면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빼면 매출총이익입니다. 이것은 이제 상품을 팔고 이익 생겼으니까 300원 이익 생겼는데 B라는 사람이 손익계산을 작성할 때 여기다가 상품 매출이익 이렇게 300원. 그러면 B가 작성한 손익계산서와 A가 작성한 손익계산서와 B가 작성한 손익계산서 중에 회계정보 이용자들에게 어떤 것이 더 유용한 정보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A가 되겠죠. 매출액도 나와 있고 수익도 나와 있고 매출원가라는 비용도 나와 있고 그리고 매출 총이익이라고 하는, 여러분 이거는 수익입니다. 이건 비용입니다. 수익에서 비용을 빼니까 이익입니다. 전체 수익이 나와 있고 전체 비용이 나와 있고 그리고 이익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수익과 이익은 달라요. 다릅니다. 수익과 이익 중에 어느 게 더 방대할까요? 수익이 더 넓은 의미지요. 그래서 수익에서 비용을 빼게 되면 이익이 생겼다. 그러나 이렇게 상품 매출이 이렇게 300원 이러한 것보다도 어떤 것이 더 회계정보 이용자들에게 합리적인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유용한 정보가 될까요? 당연히 A가 작성한 포괄손익계산서가 더 유용한 정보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22쪽에 보시게 되면 아까 그 재무상태에서도 예제 문제가 나와 있죠. 자산과 부채와 자본을 구분해라 하는 건데 역시 예제 문제 22쪽에 다음을 수익과 비용으로 분류하시오. 거기 나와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급여, 비용, 배당금 수익, 수익, 여비교통비, 비용, 임대료, 수익, 수수료 수익, 수익, 매출, 수익, 소모품비, 비용, 매출원가, 비용, 수수료 비용, 비용, 잡손실, 비용, 통신비, 비용, 운반비, 비용, 이자수익, 수익, 채무면제이익, 수익, 이익, 수익, 재해손실, 비용, 임차료. 여러분 재해손실은 천재지변에 의해서 불가항력적으로 화재가 발생했다. 태풍으로 인해서 물난리가 났다. 이런 것들이 재해손실이 되겠습니다. 임차료, 비용, 복리후생비 비용, 광고선전비 비용, 수선비 비용, 유형자산 처분이익 수익. 자기주식 처분이익은 자본의 일종으로서 자본이라고 그랬죠. 자본잉여금에 들어가고요. 이자 비용, 비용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반대로 여러분 유형자산 처분 손실 비용이죠. 그러면 반대로 자기주식 처분 손실은 이건 자본입니다. 근데 어디에 들어가느냐? 이거는 나중에 공부하겠는데요. 자본 조정에 들어갑니다.
자본조정. 아까 자기주식 처분이익은 어디에 들어갔죠? 자본잉여금에 들어갔습니다. 이런 것들이 시험에 나오죠. 자본잉여금에 들어가는데 자기주식 처분 손실은 자본조정. 나중에 저 뒤에 가서 자본에 가서 공부하는데요. 자기주식 처분 이익은 자본. 똑같아요. 자본으로서 자본잉여금. 자기주식 처분 손실은 자본은 자본인데 자본조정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자본에는 몇 가지가 있었죠? 5가지가 있었죠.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 이익잉여금이 있었죠. 이렇게 해서 자기주식 처분이익은 자본으로서 자본잉여금, 자기주식 처분 손실은 자본으로서 자본조정에 들어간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러분 22쪽에 보니까 포괄손익계산서 나왔죠. Income Statement IS가 나왔는데 이 포괄손익계산서는 일정 기간입니다. 1월 1일부터 12월 30일 일정 기간에 재무성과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동태적 보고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동태, 움직인다 이런 얘기죠. 동태적 보고서. 재무상태표는 고유활정자 정태적 보고서가 되는데 포괄손익계산서는 동태적 보고서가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일정 기간 동안의 수익과 일정 기간 동안의 비용, 그래서 수익과 비용을 비교해서 얼마만큼 이익이 생겼느냐, 단기 순이익이 생겼느냐, 단기 순손실이 생겼느냐, 이렇게 재무성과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는 재무제표가 포괄손익계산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거기 보시면은 대변 쪽에는 수익, 차변 쪽에는 비용이죠. 수익이 많으면 단기 순이익, 반대로 비용이 크면 단기 순손실이 발생한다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4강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